We are light, tell you the truth.
수능특강 영어 1강 글의 목적 파악 Gateway 들어갑시다. 자, Gateway는 2019학년도 대수능 18번 문제 들어가는데 내용 보면 알지만은 너무나 이제 간단한 문제야. 간단한 문제. 그리고 이렇게 변형 문제로 나오기도 그렇게 적합하지는 않은데 그래도 한번 뭐 수능 문제니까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 Dear Mr. List, 며칠 전에 I submitted my application. 나는 지원서와 요리법을 제출했습니다. For the second annual DC Metro Cooking Contest. 두 번째 연례 DC Metro 음식 그 요리 대회를 위한 지원서와 레시피를 제출했습니다. 아, 이 요리 대회에 참여한 사람인가 봐. 그런데 바로 뒤에 뭐가 나오니? However 이렇게 딱 나오지. However이 나왔다는 거는 뭐야? 뭔가 새로운 정보를 주겠다는 거지. 우리들은 글을 읽어 나갈 때 항상 뭔가 새로운 정보를 주는 거에 집중을 해야 돼. However, 당연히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되는 거겠지. 자, however, I'd like to change my recipe. 나는 나의 요리법을 바꾸고 싶습니다. If it's possible. 가능하다면 요리법을 바꾸고 싶습니다. 아, 그러면 이게 뭐야? 이 글의 목적이잖아. 지금 목적 찾는 게 요리법 바꾸고 싶어가지고 이걸 사실 쓴 거잖아. 그지? 이미 지원서하고 요리법을 제출을 했는데 요리 대회에 참여할 그거 바꾸고 싶다. 그러니까 답은 뭐가 되겠어? 요리법 변경 가능 여부를 문의하려고. 뭐 답 찾는 거는 너무 어렵지 않았다. 자, 그러면 한번 계속 한번 가보자. I have checked the website again. 나는 웹사이트를 다시 확인했습니다. 하지만 나는 오직 정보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About the contest date. 대회 날짜, time and prizes. 시간과 상에 대한 그런 정보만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I couldn't see any information. 나는 어떤 정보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 해놓고 about 다음에 전명구, 동명사절이 왔지. Changing recipe. 바로 요리법을 바꾸는 것에 대한 정보는 찾을 수 없었습니다. 자, 이런 정보를 찾을 수 없으니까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잖아. I have just created a great new recipe. 나는 아주 대단한 새로운 요리법을 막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나는 믿습니다. 자, 여기는 that이 생략된 명사절. People will love this. 사람들이 이것을 좋아할 거라고. More than the one. 자, 어떤 거보다? 그 요리법보다 더. I have already submitted. 내가 이미 제출한 그 요리법보다도 더 이것을 좋아할 거라고 그렇게 믿습니다. Please let me know. 제발 알려주세요. 동사 뒤에 if절이니까 이거는 명사절이지. 인지 아닌지 뭐로 바꿀 수 있지? Whether로 바꿀 수 있겠지. 자, I can change my submitted recipe. 내가 그 제출되어진 요리법을 바꿀 수 있는지 없는지를 제발 나한테 알려주세요. I look forward to your response. 나는 당신의 응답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라고 마무리가 맺고 있다. 자, 그래서 뭐 답은 간단히 3번이었고 이런 문제 같은 경우 변형 문제를 낸다. 글쎄, 선생님 같은 경우는 뭐 변형 문제를 그렇게 내고 싶지는 않아. 내고 싶지는 않은데 굳이 이거는 뭐 내신 대비해서 우리가 낸다 그러면 낼 수 있는 파트는 이 부분이지. However 하면서 이 부분이 이제 문장 따로 빼가지고 적합한 곳에 집어넣기, 이런 식으로는 이제 뭐 낼 수를 있겠지만은 그렇게 추천하고 싶은 그런 문제는 아니었다고 하겠다. 자, 어쨌든 Gateway 이렇게 마무리하고 본격적으로 1번에서 이제 우리 2020년 수능 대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